저번에 우부빠가 전화데이트 하는 거 보고 와 저렇게 하면 나도 가능하겠는데 싶어가지고 한번 해봤거든? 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 링크 뿌릴 테니까 잘 들어와봐. 초대를 수락할 수가 없대요. 아 그래요? 손 좀 봐볼게. 저 절대 희망 고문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씨 설렜네.
견스튜디오.
저 좀 도... 아 도와주시려나? 나 이거 왜 설정하는데 설정이 안 될까? 요? 보세요? 이, 여, 에, 어? 여보세요? 나 디코 안 들리나? 저기요?
네, 여보세요?
어 깜짝. 어 네.
여보세요?
그 저 어? 들어왔다. 어 들어와지지?
네?
어 나 방금 한번 전화데이트 쪽에 누구 들어온 거 봤는데?
아, 그거 초대 링크 만드실 줄 아시죠?
네 아니 그 했는데 아마 통방에 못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근데 들어왔어요.
아, 저한테 한번 줘보실래요? 초대 링크를 그럼?
어 왜죠? <laughs>
아, 되나 확인 <laughs> 알려달라며.
저 해결된 거 같아서 저 테스트하러 가보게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빠밤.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요? 여보세요?
Hi!
오.
들리죠? 저기요?
안 들려요.
나 안 들린다고? 방송에서 듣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잠깐만 나가봐. 그 다른 친구가 들어와 볼래? 이거 링크로 한 명 더 온 사람 있지 않나? 여보세요?
어, 들려요.
들리지? 야! 씨! 방금 윤씨 누구야?
죄송합니다.
아 본인이. 안녕? 왜 왔어?
어, 들어오라고 하셔서 들어왔고, 어, 제 생각이 안 나.
할 말 있니? 이제 이러면 큰일 나는 거거든. 어떻게든 들어왔지만 할 말이 없어.
네, 갑자기 들어오라고 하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좋아해. 이게 왜 만료된 거라고 뜨냐면 한 명이 딱 그 링크를 잡아가지고 들어가잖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링크를 못 들어와. 그러니까 일회용이야 링크가. 일 등만 기억한다니. <laughs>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수입니다. 술 맨날 마시는.
아,
네, 어, 지금도 냄새만 맡고 있는데 <laughs> 술 산 거 자랑하려고 왔었습니다.
왜 오셨죠?
어제 비싼 거 하나 사가지고 <laughs> 기분이 좋아서 견라디오 때 지금 술 마시려고 하나 사놨는데 그건 아직 안 깠어요. 금요일에 깔라고.
이걸 감사하다고 해야 될지.
제가 감사하죠. 안주로 딱 좋은데
아, 아니 뭐 맨날 그렇게 술을 드시면 좀 괜찮으신 게 맞는지 좀 걱정이 되거든요.
금요일밖에 안 마셔요.
아 그래요?
<laughs> 어, 나 죽겠다. 떨려가지고 <laughs> 힘들어. 맨정신으로 못 있겠어.
그러면 할 말 하시고 이제 나가시죠.
이거는 아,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저도요.
네.
네. 짧고 굵고 좋은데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빨라, 다들?
어떻게 됐네요? 혹시 그 키링 같은 거 잘 쓰세요?
잘 쓰죠?
어, 제가 하나 주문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자희님이랑 이제 미몽이, 흑매 이렇게 세 개에서
어? 네. 어, 와.
자희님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신지 해가지고.
아, 아, 좋죠. 너무 감사하죠.
<clears throat> 다행이다.
<laughs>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진짜.
네, 보여요.
<laughs>
<laughs> 잘 보고 있습니다, 저도.
한 번씩 채팅 읽어주실 때마다 아, 너무 기쁘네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둘이요.
<gasps> 군대 다녀오시고?
캠방 하실 때 축하 받았었어요.
아, 전역했다고? 어떻게 다나까 안 쓰시네? 전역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거진 이 개월?
어, 우리 애는 이 개월 때 계속 다나까 쓰던데?
아, 저희가 약간 <laughs> 유해가지고.
아, 좋았겠다.
근데 지금이 더 좋네요.
알아요. <laughs> 이제 그만 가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이고.
천천히 해요.
아, 네네네.
괜찮아요. 제가 추방시키면 되니깐요.
네.
회전율이 빠르니까 할만하지 않으실까요?
누님 하이온?
안녕? 야, 어떻게 들어왔니?
그냥 발로란트랑 레식하던 에임으로 엔터키 하고 눌렀더니 되는데요?
와, 개쩐다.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링크에다가 에임 빨리 갖다 대시고요. 엔터키 개빠르게 누르시면은요 돼요. 레식하십시오. 갓게임입니다.
왜 들어왔어?
오랜만 누나랑 전화하려고 내려왔죠?
오랜만이야?
그러게요.
운동 좀 적당히 해.
누나 인생을 살면 저기 운동 좀 해야죠.
음, 음, 그래. 인생 혼자 다 사네?
아니, 누나가 안 하는 거죠.
너 딜링 나오려고 했어?
누나가 좀 마...
왜 그러는 거야?
저 원래 누님 저 과거에 그 개 때리던 거 기억 안 나세요?
네가 맞고 싶다며! 그런 의미로 깝쳤던 거 아니었어?
전 죄송하지만 딜을 넣기 위해 깝쳤습니다.
아이, 거봐!
제가 역공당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나도 내가 어, 맞는 건 좋아하지 않아.
그래도 좀 찰져요.
그래, 다행이야. 좀 찰진 느낌이 없잖아. 있어야지.
요즘은 그래도 선 지키잖아요. 옛날에 선이 없었는데 지스타에서 명치에다가 저기 직원 한 대 맞고.
맞아.
여러분 진짜 아픕니다. 조심하세요. 진짜예요. 개 아파요. 안 아플 것 같죠? 개 아파요.
Later.
아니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오래 끈 것 같네요.
아, 그래. 오랜만에 들어줘서 고맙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my little honey cutie 짜이님 바이.
아, 짜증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들어오셨지?
아, 이거 아, 앞에 분이 이거 꿀팁 맞네. 앞에 분 너무 좋은 꿀팁 주고 가셨어요.
아, <laughs> 광클, 광클 엔터임 이거?
예, 엔터, 엔터 그냥 누르자마자 엔터 꽉 누르면은 그냥 바로 들어와줘요. 어우, 너무 설레요 지금.
어때요?
어우, 말이 잘 안 나와요. 요즘 인생이 좀 무료했는데 아, 지금 너무 갑자기 활기차졌어요, 인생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왜 인생에 무례하시죠?
조금 안 좋은 일이 여러 개 겹치는 바람에 우울하기도 하고 그냥 좀 그랬다가 아, 근데 지금 아 그냥 생각이 안 나요.
아, 아, 음, 음.
예, 너무 행복해요 지금. <laughs> 그냥 맨날 방송 보고 있으면 이런 거 한 번쯤 해보고 싶잖아요.
왜 들어오셨어요? 그냥? <laughs>
<laughs>
그쵸. 해보고 싶죠. 그치만 할 말은 어찌됐든지 간에 만드셔야 됩니다.
네. 아, 맞죠. 그럼 그냥 감사 인사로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무료한 일상에 늘 재밌는 방송으로 활기 주셔가지고 항상 재밌게 보면서 늘 에너지 얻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견자희로 삼행시. 견.
견자희님, 자희 누나.
자. 어머, 히.
희망찬 인생 되시길 바래요. <laughs>
뭐 하나의 좋은 순간이었다면 그것보다 더 만족할 일이 없겠네요.
정말 만족스러워요, 오늘 하루가.
이거 잠깐 가지고?
아, 당연하죠. 이 정도면.
어, 그래요. 좋아요. 네, 이제 가요.
네.
<laughs> 아, 바로 나가. 빨라서 너무 당황스럽다니까.
허당당당.
자, 만든다. 아, 채팅 안 올라와. 아, <laughs> 웃겨.
어!
아, 깜짝이야.
어, 이거 꿀팁 인정입니다. 이거 진짜 <laughs> 어, 어, 행복해. 아, 예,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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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엔터뼈 안 부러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네. 아, 아, 괜찮니? 아, 괜찮대요. 네네.
<laughs>
네, 저는 이제 현재 대학원생을 하고 있는 라고 합니다.
아하, 대학원생 노예군.
네네. 네, 전에 자희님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잠 안 잔다고 하니까 걱정해 주셨던 그런 기억.
네. 아, 맞아요. 너무 안 자가지고.
네. 네, 어쩔 수, 사실 이제 교수님께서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라서.
어, 여기서까지 사회생활을 할 필요는 없기는 한데 너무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있는 그런 사회생활이지 않나.
아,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영혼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가 감사의 말씀 따로 드리고 싶은 게 그 옛날에 타로를 했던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네. 아, 어, 네네네네네.
그때 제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아가지고 물어봤을 때 어, 이번에 노력한 만큼 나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정말 그렇게 됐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오, 진짜로?
네, 완전 여- 여기 용합니다, 여러분.
<gasps> 와, 진짜야?
정말 드래곤 그 자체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번에 두 달 동안 잠을 그냥 아예 안 자고 그러니까 됐습니다.
어, 진짜로 됐구나. 어, 너무 축하해요, 진짜로.
네, 네. 지금 논문지에 지금 실으기 일보 직전이라 다 자연인 덕분입니다, 진짜.
<gasps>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이거.
저도 신기하네요. 저 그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나 어떻게 알아? 나 내 앞미리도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 맞춘 거야?
<laughs> 아, 예. 만 원 썼는데 더 쓸 걸 그랬어요.
아, 아니에요. 꾸준하게 방송 봐주심에도 너무 감사한데 그때 언제 한번 잠 잘 못 자요 이런 이야기 있었을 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자야 되지 않겠어요?
아, 아닙니다.
저래서 자야 되지 않겠어요? 했는데 생활 패턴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게 맞는 거고 난 이게 익숙하고 괜찮다 이렇게 말해서 답이 정해져 있는 시기구나 하고 그냥 포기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어,
<laughs> 아시냐고요? 그러니까 고민사 너 왜 하는데 좀 아쉬웠어요. 그 건강을 좀 해쳐가면서까지 어쩔 수 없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은 좀 그렇잖아.
그렇죠. 그래도 결과가 좋았으니 저는 만족합니다.
음, 언제 자요 그러면?
이, 아, 이제는 정말 거의 열두 시간 자고 있습니다.
오, 진짜 이젠 챙길 수 있다 건강을.
다 제출을 이제 마무리해서 저는 이제 완전히 연구실도 안 나가고 조금 쉬, 조금 쉬는 시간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랬구나. 아, 다행이다. 아, 그래, 필요하지 필요하지.
Dobby is free.
매주 매주 컨텐츠 잘 듣고 있, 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감사의 말씀 다 전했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분 이거 엔터키 꼭 누르셔야 됩니다. 네, 모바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나가! 나가라고!
파이팅!
<laughs> 나가! 아니, <laughs> 글 내리라잖아.
엔터 미쳤다. 아.
아, 진짜 엔터키가 되네요.
오, 이거 엔터가 진짜 되네요, 여러분.
<laughs> 아, 맨날 들어올 때마다 엔터 된다고 광고들이야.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